자, 안녕하세요. 자, 저, 그 오늘은 동생 백일잔치인데요. 자, 영상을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넘어가시죠.
여러 장 찍을게요.
응, 여기 딱.
응. 어, 유진이 잘 있는다.
유준 상태 좋은데 지금?
약간 이렇게
유진이 이거,
이렇게 이렇게 들어봐.
응.
백. 우리가 이렇게 유진이 베개.
이거 쓸까? 유진이 이거 쓸까?
여러 가지 찬스가
응. 와.
갓?
응. 까, 가, 유준.
어어, 유진이. 그렇지. 응.
음, 그게 좋았어요.
응, 그래.
어, 잠깐만.
지금 아직 쓰니까 이상해 이거.
응.
유준아, 응, 이게.
자, 여기 보세요.
유준이
유준이 100일 축하해.
신유준 TV를 꺼야 되는데 지금.
네. 어. 아, TV 보느라고?
저 좋아 좋아.
아.
찍어 찍어 줘.
찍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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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이.
어.
사장 앞에 보고
어, 유준이.
자, 여기. 응.
응.
하나, 둘, 셋.
유준이 이렇게 봐.
응.
응.
유준아.
유준이 이렇게 봐.
응.
유준아.
유준아. <laughs> 어제보다 얼굴 하얗다.
그리고, 그래?
어제 얼굴 빨개져가지고.
채워, 채워도 여기 와.
가운데 와봐 채워.
어, 가봐.
채워 가운데 와봐.
찍어줄게.
응.
가운데 가서 찍으라.
채워 여기도 와.
채영 어제 유튜브 못했.
짠! 자, 자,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안녕. 다음엔 어떻게 돌아올까요?